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는 악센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그 개별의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진 문장을 어떻게 발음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본어에서 악센트라고 하면 개별의 단어가 가진 음의 높낮이를 말하게 되는데, 그 개별의 단어가 모여서 문장이 됐을 때 그 문장이 가지는 리듬을 억양, 인토네이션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일본어의 문장은 문장 처음에서부터 끝에 걸쳐서 완만하게 내려가는 억양을 가지게 됩니다. 이걸 히라가나의 해의 모양과 같다고 해서 헤노지가타 인토네이션이라고도 합니다. 그럼 이 헤노지가타 인토네이션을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昨日新宿のデパートで服を買いました 라는 문장으로 예를 들면, 먼저 이 문장을 작게 쪼개주는 작업을 거치는데요. 나누는 단위는 일반적으로 한 단어 플러스 부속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을 나누어 보면 昨日 하나, 신주쿠 하나, 데파트데 하나, 服を 하나, 買いました 하나 로 총 5개가 됩니다. 이제 각각의 단어가 가지는 악센트를 살려가면서 음이 자연스럽게 점점 낮아지도록 발음합니다. 昨日新宿のデパートで服を買いました。昨日新宿のデパートで服を買いました。昨日新宿のデパートで服を買いました。昨日新宿のデパートで服を買いました。昨日新宿のデパートで服を買いました。 이렇게 하면 평서문의 인토네이션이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볼 것은 문장 끝에서 음이 올라가는 경우인데요. 크게 의문형 상승과 강조형 상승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의문형 상승이란 말 그대로 질문을 할 때를 나타냈는데요. 예를 들면 ご飯食べた 동사의 악센트에 의해서 끝이 내려간 경우는 내려갔다가 다시 부드럽게 올려주며 これ使う와 같이 동사의 악센트에 의해서 끝이 고음인 채로 끝나는 경우는 그 고음을 유지한 채 부드럽게 올려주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천천히 올려주는 것입니다. 食べた,食べた,食べた. 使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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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使う. 다음으로는 강조형 상승이 있는데요. 이것이 가지는 의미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거나 강하게 인식시킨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올리는 방법은 문장 뒤에서 첫 번째 부분에서 음을 급하게 올려줍니다. 예를 들면 待って 라고 하면 다급하게 기다려달라는 의미가 되고, 와카테루 라고 하면 말 안 해도 이미 알고 있다 라는 의미를 전달하는 의도고, 이마시다 라고 하면 나 그거 전에 말했잖아 라고 하는 좀 따지는 듯한 뉘앙스가 됩니다. 의문형 상승이 부드러운 느낌의 질문을 하는 타입이라면 강조형 상승은 확 올리기 때문에 뭔가를 강하게 말하는 느낌이 됩니다. 이 두 가지의 인토네이션이 올리는 인토네이션이었다면 반대로 내리는 인토네이션도 존재합니다. 바로 급하강과 상승하강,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급하강 인토네이션은 몰랐던 사실을 알았다 라는 뉘앙스를 가지는데요. 예를 들면 なるほど,本当だ,さすが, 아, 終わっちゃった 이런 식으로 원래 평판형인 단어들임에도 불구하고 끝을 내려서 발음함으로써 뭔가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라는 뉘앙스를 전달하게 됩니다. 다만 원래 단어의 악센트 하강이 존재하는 단어들은 더 이상 내릴 수가 없으므로 장음으로 쭉 길게 빼서 발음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確かに,そうなんだ 등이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로는 상승 하강 인토네이션이 있는데요. 이것은 재촉한다거나 상대방을 다급하게 부를 때 쓰입니다. 예를 들면 좀 빨리 해 라는 뉘앙스를 담아서 早く, 히로시를 다급하게 부를 때 히로시, 엄마를 재촉할 때 오카상 이런 식으로 올렸다가 내려서 발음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리지도 올리지도 않는 평탄 인토네이션이 존재하는데요. 이 경우는 가게 같은 데에서 인사말로 많이 쓰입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또 終わりました와 같이 보고할 때나 待って、あっち行って처럼 무미건조하게 명령이나 의뢰할 때도 쓰입니다. 이상으로 일본어의 인토네이션의 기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것들은 기본적인 인토네이션의 기능을 설명한 것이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의 의도나 기분에 따라서 쓰여지는 인토네이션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조금 부드러운 인상을 주고 싶을 때는 待って처럼 의문형 상승으로 할 수도 있으며 조금 다급하거나 화난 상태라면 待って처럼 강조형 상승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